현재 길이 402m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충남 예당호 출렁다리입니다. 예당호라는 말은 예산과 당진에 걸쳐있는 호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예당호 출렁다리는 예산군의 새로운 대표 관광지 중 하나로 국내 최장 길이인 402m의 길이를 자랑합니다. 2019년 4월 6일 개통을 하고 7개월 만에 관광객 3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곳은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 또한 하얗고 웅장한 출렁다리의 모습이 넓은 예당호와 함께 조성된 예당호 조각공원과 어우러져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3월 초 가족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토요일 오전이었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주차장은 좁은 편입니다. 주변에 출렁다리 외에 호수 위로 만들어진 데크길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처음 출렁다리를 본 느낌은 웅장하고 튼튼하다는 점입니다. 출렁다리라고 하지만 워낙 튼튼해서 커다란 출렁임은 없고 약간 움직인다 정도입니다. 요즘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긴 출렁다리 만들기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2020년 3월 현재는 예당호 출렁다리가 가장 긴 출렁다리인데 2020년 4월에는 충남 논산의 길이 600m, 2022년에는 경북 안동에 750m짜리 출렁다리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있어. 어떻게 해줘? 약간 흔들리는구나. 약간 흔들려.
중간중간 멋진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가 많습니다. 다리 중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64m 주탑이 있는데 전망대 역할을 해서 주변 경관을 한눈에 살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당호 출렁다리 주변에 대한 개발도 진행되어서 걷기길이나 음악분수 등도 조만간 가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가족과 함께 근교로 여행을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의 고향인 예산에는 맛집도 많으니까 예당호 출렁다리를 보러 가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